이 제품은 바로 영국 프리미엄 고속계열 스팀 다리미 접이식 핸디형입니다. 이 제품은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많은 소비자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먼저, 고급스러운 화이트 색상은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려서 집안의 품격을 한층 높여줍니다. 그리고 간편한 조작 방식 덕분에 사용이 매우 쉽고, 누구나 손쉽게 다림질을 즐길 수 있습니다. 특히, 물통 크기가 작아 가벼운 무게로 손목에 부담이 덜해 사용시 편안함을 제공합니다. 또한, 이 다리미는 강력한 스팀 분사 성능으로 주름 제거가 빠르고 효과적입니다. 10초 만에 예열이 완료되어 바쁜 아침에도 딱 맞는 아이템이죠. 무엇보다 내장형 물탱크는 사용 중 물이 새지 않아 불편함 없이 집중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. 마지막으로 과열 보호 기능과 수직 다림질 가능성 덕분에 안전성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이 제품은 다양한 옷감 관리에도 적합합니다. 여행이나 출장 시에도 부담 없이 챙길 수 있는 컴팩트한 사이즈로 더욱 매력적입니다. 결론적으로 영국 프리미엄 고속 계열 스팀 다리미는 가성비와 실용성을 모두 갖춘 필수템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강력한 성능으로 여러분의 일상에 편리함을 더해줄 것입니다.